서른세 번의 보신각 종소리와 함께 이천십팔 년 무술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공약한 최저임금 만 원 시대에 대한 기대감도 커졌습니다.
비정규직 근로자들을 만나고 임기 내 공공부문 비정규직 제로 시대를 열겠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기억나는 거는 아무래도 비정규직 투쟁이겠죠. 올해는 꼭 정, 정상적인 정규직으로 전환이 꼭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약속한 일 호 사업장인 인천공항공사가 일 년 전 전환 합의 이후 갈등이 더 커지는 모양새입니다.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을 요구하며 어제 하루 파업했습니다.
국민연금관리공단이 비정규직 근로자 전원을 직접 고용으로 전환했습니다.
국민연금공단에 이제 비정규직은 없습니다. 이 동지들을 위한 투쟁의 결실이 바로 공공운수노조의 조직 확대로 동시에 총연맹의 확대로 노동자의 행복한 삶으로 이어질 것이라 기대합니다.
공공운수 노조의 임원 그리고 정규직 노동자들 그리고 조직활동가 여러분들이 힘을 다해서 비정규직 노동자들을 조직하고 그 권리의 확장을 위해서 애를 써오셨던 것처럼 이천십구 년에도 더 많은 공공부문 노동자들이 조직되고 공공성이 지켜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야 하네. 우리 함께 어깨 걸고 억압과
회사에서 웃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우리가 단결된 모습들을 보일 수 있고 서로 가족처럼 지낼 수 있기 때문에 어, 정말 좋은 것들을 많이 배워서 돌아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득한 평등의 새 땅으로, 어둠에서 어둠으로, 끝없는 노동으로, 절망하고 짓밟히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연대의 주체, 평화를 넘어 평등 세상으로 나아가는 우리 공공운수의 노조의 역할이 참으로 중요해졌습니다.
성난 파도 되어 투쟁으로 우리 하나 되어 사랑 가득한 평등의 새 땅으로, 어둠에서 어둠으로, 끝없는 노동으로, 절망하고 짓밟히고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손에 손 잡고 벅찬 새날 위하여 물결이 되고 성난 파도 되어
용균아, 이 이름을 언제 다시 불러볼까?
죽음을 내주어 비정규직!
평등의 새 땅으로, 사랑 가득한 평등의 새 땅으로.